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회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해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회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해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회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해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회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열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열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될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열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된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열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첫째는 CCTV가 없는 데를 찾아야죠. CCTV가 없는 게 저런 강변에 으슥한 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질 수 있으면 최고죠. CCTV에 없고 물에 빠지면 발견된 확률이 확 줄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상대를 꼬셔서 한강 물가로 끌어내서 술을 먹여서 물에 빠뜨리기만 하면 일단 발견되지 않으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고, 발견돼도 지금 경찰이 한 것처럼 심지어 좌열창이 있어도 수사 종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익사체가 발견돼도 이 사람이 왜 사망했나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물에 들어갔는지, 기억을 잃고 들어갔는지, 강압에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에는 경찰은 어떻게든 이게 타살이 아니어야 범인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야, 누구를 만약에 마음 먹고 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